じゃあ続いてのブースです。続いてはこちらですね。ここのブースはどんなことをしてるんでしょうか。ちょっと聞いてみましょう。こんにちは、안녕하세요。
안녕하세요.
ここはどんなことをしてるんです か？
<laughs> 예, 저희 병원은 다리의 하지정맥류 질환을 다루는 병원입니다.
ねえ。うん。
심장에서 다리로 흐르는 혈액이 원활하지 않을 때 다리에 혈액이 멈, 어, 역류할 때 나타나는 걸 하지정맥류라고 합니다. 저희는 이러한 다리의 혈액순환을 책임지고 있는 병원입니다.
うん。
정상, 정상 혈류와 비정상 혈류에 대해서 저희가 가볍게 보실 수 있도록
네.
조형물을 만들어 두었고요.
음.
이렇게 천천히 보시면 판막이 혈액을 올려주고 문을 닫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비정상일 때는 판막이 열려 있어서 혈액이 다 올라가지 못하고 역류하고 있습니다.
음.
정상 혈류는 이렇게 다리가 매끈해 보일 수 있는데 비정상 혈류는 혈관이 튀어나와서 툴툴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.
음.
그리고 다리 정맥 내에는 심부, 관통, 표재정맥 총 세 가지가 있고 저희는 표재정맥, 관통정맥을 다루는 병원입니다.
음.
그래서 구십 퍼센트가 아닌 십 퍼센트만 담당하는 정맥을 치료하기 때문에 어, 혈관을 없애도 원활하게 더 순환을 좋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보이는 하지정맥 증상에는 모세혈관 확장증, 관상정맥류, 정맥류 총 세 가지 증상이 있지만 보이지 않더라도 하지정맥류일 수 있습니다. 무겁거나 통증이 있거나 부종이 있거나 가려움, 열감, 야간 근육 경련이 있다고 하면 겉보기에는 깨끗해 보여도 이렇게 하지정맥류 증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하지정맥류 증상이 느껴지시는 분들은 이런 운동을 스트레칭을 해주신다면 좀 더 병이 천천히 진행되게끔 도와주시고 그 다음에 하지정맥류 없는 분들도 예방적으로 운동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
음.